유월 십이일 아침 해가 동녘에 터오르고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우리는 저 행복의 먼 먼 나라에 이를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이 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복하고 아름답지만은 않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은 인생길을 걸으며 본향을 찾아가기에 이 길 끝에 다다르기까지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어야만 합니다. 그 인내의 열매를 맺기까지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제 저는 이 길 끝에서 만난 나의 하나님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초여름 벌써 가을이 온 듯 풀들이 열매를 맺고 이제 풀씨들을 다시 날리려 합니다. 이 초여름 짙어가는 녹음과 함께 저 산 너머를 꿈꾸어 봅니다. 오늘은 제 인생에서 신앙의 시작을 알리는 한 사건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린 시절 나에게 교회는 왜 그렇게 어려운 곳이었을까요? 오십 년 전 기억을 되살려 봅니다. 이 길 옆에는 경사진 풀밭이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이 냇가로 내려가서 함께 씨름도 하고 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을 내려갈 때 리어카가 뒤집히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나의 인생 오십 년의 그 방황의 시간을 함께했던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그 사건이 있은 후 나는 이날의 트라우마로 인하여 인생에서 항상 인간의 도덕이 무엇이며 이 세계를 넘어선 그 무엇을 쫓아서 살았습니다. 저 산 너머 또 저 산 너머에 행복이 산다고 하지만 울며 돌아왔다는 시인의 표현처럼 참 행복을 찾아서 세상을 오십 년 방황했지만 참 자유를 얻기까지 내 마음은 평안을, 쉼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의 진리를 추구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참깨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백합이 꽃을 피웠습니다. 머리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피라칸타가 이제 꽃들이 피어납니다. 횡두가 먹음직스럽게 익었습니다. 석류꽃도 활짝 피어났습니다. 길 옆에 장미도 참으로 멋집니다. 시골 길 옆에 피어난 접시꽃 참으로 이쁘네요. 밤꽃 향기 진하게 풍깁니다. 어린 시절 밤을 주워 먹으며 자란 산야입니다. 이전 밤꽃 향기 진하게 풍기는 산야입니다. 접시꽃 당신이 피어나는 시골길입니다. 참으로 멋진 이쁜 꽃입니다. 시골 담배는 이렇게 우리에게 낭만을 줍니다. 비가 내리는 오후 산야에 안개들이 피어나서 더욱더 운치를 더해줍니다. 가까이에 피어있는 조팝나무꽃은 참 멋집니다. 산야는 원래 저에게 에덴으로 주어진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에덴은 범죄함을 인하여 결국은 어둠의 땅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비가 내리는 이 길, 우리가 바라보는 그 흐릿한 모습은 참 진리를 만날 때 깨끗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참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루도 저물고 있습니다.